혹시 이 노래 모르는 사람 있어?
seventeen thirty, I, I, I'm like, hey, what's up, hello? Since your pretty ass soon as you came in the door.
클럽 가서 이 노래 한 번쯤은 꼭 들어봤을 거야. 솔직히 Fettywap 모르는 사람 없지? 에이, 설마. Fettywap의 이름은 Fetty, 곧 돈. Wop은 구찌메인에서 Guwap이라는 별명에서 Wop을 가져왔고, 이 형님이 어렸을 때 선천성 녹내장을 앓았어가지고 눈 한쪽이 또 안 보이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오 년은 그 드황마저도 Fetty Wap을 넘을 수 없었던 해야. 과연 얼마나 대단했을까? 이천십사 년 발매한 Trap Queen은 빌보드 핫백 이 위에 알아이에이에이 다이아몬드를 달성했고, 이게 심지어 데뷔곡이었다는 사실. 다이아몬드가 얼만큼 대단한 지표인지 모르겠다면 이 지표를 한번 확인해봐. 연달아서 식스 세븐 나인은 빌보드 핫백 사 위에, My Way는 빌보드 핫백 칠 위로 무명치고 어마어마한 성과였다고 확인해볼 수가 있어. 이랬던 Fetty Wap이 갑자기 어느 순간에 나락을 걷게 되는데, 자가복제에 가까운 노래와 자기 친구들을 care한다고 일과 관련이 없는 친구들도 몽땅 돈을 대줬다고 해. 변호사비, 콘서트 투어, 유흥 등등. 아카데믹스 인터뷰에 따르면 그가 번 돈이 무려 이십이 million, 한화 약 삼백억에 가까운 돈을 벌었었는데 그냥 몽땅 탕진한 거지. 그래서 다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마약 밀수를 하게 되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뉴욕 롤링라우드 무대에 서기 직전에 경찰한테 바로 체포가 되는 일이 벌어져. Fetty Wap은 여기서 유죄를 인정했고 징역 육 년형에 처해지는 아주 곤란한 사태가 벌어지게 되지. 그러다가 천만 다행히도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일에 조기 석방이 됩니다. 레미 보이 세븐틴 서티에이트 이런 signature만 들어도 심장이 설렐 정도로 Fetty Wap이 다시 정신 차리고 가져올 그 앨범들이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 이천십오 년에 그가 발매한 정규 앨범 Fetty Wap은 진짜 거를 게 없는 앨범이었다고 팔로알토 형이랑 얘기했던 게 좀 기억이 나네. 진짜 웬만한 수록곡들 모든 곡들이 다 좋거든. 너네들 꼭 한번 들어봐. 너희들은 Fetty Wap의 최애 곡이 뭐야? 댓글로 남겨줘.
남궁재불.